재판장님 발언권 좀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
발언을 하셨지 않습니까, 지금?
저희가 지금 홍장원에 대해서 증인 신청을 다시 하고자 합니다. 증인 신청서는 이미 제출이 되었고요. 여인형은 지금 지난번 증인신문 이후에 자신이 홍장원에게 그런 요청을 한 적이 없다라고 진술을 하였고 그러한 진술서를 기사에 언론에 배포를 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증거로 제출했습니다만 소추인 측에서 부동의를 해서 지금 증거 능력이 부인되고 있습니다. 홍장원은 여인형과만 통화를 한 것이 아닙니다. 당일날 밤에 박선원과도 문자를 주고받았던 사실이 지난번 증인신문에 드러났고요.
요지가 뭔가요?
홍장원에 대해서 다시 저희가 주신문으로 시간 제한 없이 증인으로 신청하는 바입니다.
제가 서두에 홍장원에 대해서 재판부 평의를 거치겠다는 말을 안 했나요?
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. 네, 평의를 거쳐서 답을 주십시오.
휴정하고 오후 2시에 속개하겠습니다.